미국 북서부를 대표하는 에메랄드 시티 시애틀입니다. 아메리칸 인디언들이 사천 년 전부터 거주했던 지역으로 천팔백오십삼 년이 돼서야 백인들이 이주해오기 시작했습니다. 시애틀이라는 이름은 당시 이곳에 거주했던 인디언 추장의 이름을 따 짓게 되었습니다. 시애틀은 전세계 이십 개가 넘는 도시와 자매결연을 맺었는데 한국은 대전광역시가 자매도시입니다. 미국 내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로 손꼽히는 동시에 자살률 또한 상위권에 올라가 있다고 알려진 아주 특이한 곳입니다. 비교적 깨끗한 물이 공급되는 시애틀은 그래서인지 커피와 맥주가 유명합니다. 청정도시 시애틀에 대해 알아봅니다. 시애틀의 상징 스페이스 니들입니다. 높이 백팔십 미터, 너비 사십이 미터로 천구백육십이 년 세계 박람회를 위해 지어졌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컬럼비아 센터가 생겨나기 전까지 미 서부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으로 기록되고 있었으며 현재는 그냥 높은 건물 중 하나입니다. 스페이스 니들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꼭대기는 바늘 모양으로 지어졌으며 특이한 이름 탓에 건설 당시에는 외계인들과 전파를 주고받는 시설이라는 음모론이 돌기도 했습니다. 음모론 외에도 자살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여기서 잠깐 스페이스 니들에서 일어난 자살 사건들을 찾아봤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삼월에는 폴 베이커라는 남자가, 같은 해 오월에는 메리 울프라는 여인이 이곳에서 뛰어내려 목숨을 잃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건물 측에서는 그물망과 울타리 등을 설치했습니다. 이에 불구하고 천구백칠십팔 년 칠월 딕시 리더라는 사람이 또 뛰어내려 목숨을 잃었습니다. 우울증을 앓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고인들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빌딩 꼭대기에는 스물다섯 개의 피뢰침이 있어 번개로부터 탑을 보호하고 삼백이십 킬로미터의 풍속과 구 점 오 도의 강진에도 견딜 수 있도록 지어졌습니다. 엘리베이터의 속도는 십육 킬로미터로 정상까지 사십삼 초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비행 접시에서 영감을 받아 지어진 전망대는 회전식 레스토랑이 있어 야경을 감상하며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운타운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어 방문 시에는 모노레일을 타고 이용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시애틀은 볼거리 외에 먹거리도 많은 곳입니다. 제일 유명한 곳은 퍼블릭 마켓 센터인데요. 미국식 재래시장으로 푸짐한 먹거리가 우리를 기다립니다. 천구백칠 년에 오픈했다고 하니 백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합니다. 이곳에 가면 다양한 종류의 먹거리는 물론 신선한 해산물까지 직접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핫한 거리는 파이크 플레이스인데요. 스타벅스 일 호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시장 중 하나로 국가유적지로 지정될 만큼 명성이 자자합니다. 초창기에는 소규모 농부들과 상인, 공예인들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현재는 현지인은 물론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 파이크 플레이스에서 연어를 던지는 일꾼들은 먹거리 외에 볼거리도 제공합니다. 이 밖에 또 다른 구경거리가 있는데 씹던 껌으로 뒤덮인 골목이 있습니다. 검월이라고 불리는데요. 가까이서 보기에는 비위가 상할 수도 있으니 이 영상으로만 보시고 말았으면 합니다. 퍼블릭 마켓 센터 뒤로 보이는 멋진 바다 시애틀 항구입니다. 천팔백 년대까지만 해도 시애틀은 목재를 주로 생산하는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철도가 개통되며 발전이 시작됐으며 무역항으로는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지역과 제일 가까운 거리에 있어 골드러쉬의 바람과 함께 금의 적출항, 상업의 도시로 번영됐습니다. 이 차 대전이 지나면서 시애틀은 엄청난 발전을 맞이했고 주종목이던 목재 수출마저 대박나며 항구는 중요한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이후 항공기, 조선업, 철강 등 공업이 발달하며 수출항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시애틀은 비가 많이 오는 지역입니다. 이로 인해 우중충한 날이 많아 우울증을 앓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이러다 보니 시애틀이라는 도시는 자살률에서도 상위권에 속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시애틀의 날씨는 영국과도 비슷한데요. 하지만 여름에는 비가 오지 않고 구름 한 점 끼지 않는 맑은 날씨가 이어집니다. 이로 인해 시애틀의 일조량은 런던의 일 점 오 배 정도로 훨씬 많습니다. 비도 많이 내리지만 대개는 보슬비여서 여름을 제외한 계절에 사람들은 대부분 우산 대신 얇은 방수 자켓 하나만 입고 다니는 편입니다. 비 오는 날에 거리에서 우산을 쓰고 다니는 사람들은 타 지역 사람으로 생각하기도 한답니다. 시애틀은 지리적으로 위도가 높아 가끔씩 오로라 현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오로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학적으로 접근하기에는 너무 어렵고 복잡해 오로라가 일어나는 현상은 일단 건너뛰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구에서 오로라를 볼 수 있는 지역은 알래스카, 캐나다, 스칸디나비아 등 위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오로라의 활동이 활발할 때는 위도가 높지 않은 지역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드문 경우로 한국과 비슷한 위도에 있는 지역에서도 오로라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의 천문사료에도 붉은색을 띤 오로라를 봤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오로라는 날씨에 따라 삼십 분부터 최고 삼 일까지 미리 예측할 수 있으며 우주 날씨 예보센터 사이트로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끼만두 서비스요.
짜장면에는 물만두보단 군만두죠. 오늘의 서비스 영상입니다. 강수량이 풍부한 시애틀은 사과가 풍성한 지역입니다. 일반적으로 유명한 워싱턴 사과가 시애틀을 비롯한 워싱턴주에서 재배되는데요. 워싱턴주에서 생산되는 사과는 미국 전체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탐스러운 사과가 맛있어 보이네요. 시애틀 인근에는 사과 농장이 많습니다. 대부분의 과수원에서는 소액의 입장료를 지불하고 사과를 맘껏 딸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사과 주스를 만들거나 사과잼을 만드는 것도 경험할 수 있는데요. 시애틀에 방문한다면 인근 과수원에 찾아가 신선한 사과를 직접 따보는 것도 즐거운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